키위 껍질 절대로 버리지 마세요. 키위 껍질에는 우리가 몰랐던 영양 보물 창고가 숨어 있습니다. 1. 섬유질 50% 증가. 껍질째 먹으면 과육만 먹을 때보다 섬유질 섭취량이 약 50% 늘어납니다. 섬유질은 장내 좋은 박테리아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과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. 2. 엽산 32% 증가. 세포 성장에 필수인 엽산 함량이 알맹이만 먹을 때보다 32% 더 많습니다. 3. 비타민 34% 증가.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추는 비타민이 껍질에 풍부해. 껍질째 먹으면 34% 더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껍질 먹는 팁. 식초물에 2분 담근 뒤 천연 수세미나 칼로 잔털을 살살 제거해줍니다. 흐르는 물로 깨끗이 헹군 뒤 얇게 슬라이스 껍질째 갈아 스무디로 즐기기. 화면 두 번 클릭하시고 키위 껍질째 활용해보세요.